그 다음에 써야 되는 거는 넘어와서 Z바니까 A-BI에다가 곱하기 이 더하기지. 여기에다가 더하기 1-2i를 했는데 얘가 또 실수가 돼야 돼. 얘가 실수가 돼야 되니까 뭐 플러스 뭐 i인데 얘가 얼마 0이 된다. 그 조건이 두 개 나오니까 그 두 개 가지고 AB를 계산해주면 구하는 답이 된다. 그렇게 판단하시고 일단 여기까지 끊고 정리가 미흡한 사람들은 정리를 잘 하시고 정리가 되신 분들은 그 다음 것도 몇 문제 써줄 테니까 이어서 합시다. 306번하고 넘겨서 설명을 좀 많이 할 테니까 일단은.